당시에 그 분양가가 약 25억 정도에 거래가 됐어요. 얼마에 팔렸냐면 여기 이건데요. 1억 7천, 1억 2,800, 1억 5천. 주변에 혹시 그냥 무턱대고 부동산 투자 하세요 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면 지금 빨리 손절하세요. 또는 이런 광고나 모르는 사람이 엄청 좋은 물건을 소개해준다면 빨리 도망가세요. 제가 10년 동안 이 부동산 투자를 해왔는데요. 그러면서 주변에 망했다는 분들 진짜 많이 봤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99%가 이 분양상가 때문이더라고요. 오늘 영상 안 볼 거면 그냥 절대로 부동산 투자 하지 마세요. 어차피 망합니다. 대신 정말 성공하고 싶고 투자하고 싶다면 딱 5분만 집중해보세요. 이 수십억 하는 부동산에서 손해 안 보려면 반드시 알아야 하는 무서운 함정들, 이걸 알려드릴게요. 약 4년 전, 그러니까 21년에 올해로 50이 되시는 김땡땡 씨가 자신의 딸 그리고 어머니와 함께 거북섬에 위치한 이 3개의 상가를 분양받았어요. 당시에 그 분양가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9억, 7억 5천, 그리고 8억 9천으로 약 25억 정도에 거래가 됐어요. 그리고 무려 이 상가를 담보로 70%나 되는 약 17억 정도의 영끌 대출을 받았어요. 그렇다면 과연 현재 이 물건 어떻게 됐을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아, 정말 이렇게 홍보하면서 사기치는 놈들 꼭 있어요. 이들은 여기 이 상가를 분양만 받는다면 높은 수익률은 당연하고 이후에는 시세 차익까지 볼 수 있을 거라며 이 수분양자들, 그러니까 희생자들을 끌어모아요. 아, 참 안타까운 게 분명 뻔하지만 이 달콤한 설명에 넘어가는 분들 꼭 있거든요. 그렇게 넘어간 사람들 중에 이 물건이 세상에 공개되어 버렸죠. 지난 21년에 김땡땡 씨 또한 가족들과 함께 어떤 분양업자에게 설명을 듣고 이 상가 세 채를 약 25억에 분양받게 됐어요. 당시 21년이라고 하면 기억나시나요? 정말 전국적으로 이 투자 시장이 미친 듯이 오르는 그 시기가 있었죠. 또 반대로 이 폭등을 보고 뒤늦게 시작한 분들이 여기 이 가파른 하락장에 피눈물을 흘렸었죠. 그래서 이 물건도 당시 분양업자의 달콤한 설명이 더 쉽게 받아들여진 겁니다. 결국 이 물건이요, 공실 문제 때문에 관리비, 재산세, 대출이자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 경매에 나왔고 얼마에 팔렸냐면 여기 이건데요. 1억 7천, 1억 2,800, 1억 5천. 그런데 있잖아요. 사실 이건 시기와 상관없이 이 분양상가라는 것 자체가 위험했던 겁니다. 왜 그런 건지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보통 이렇게 신도시에 나오는 분양상가를 보면 최소 5년은 안 채워져요. 왜냐하면 주변의 아파트도 사실 아직 분양 중일 텐데, 그러니까 사는 사람도 별로 없는 곳인데 가게가 얼마나 들어오겠어요. 저한테도 주변에서 상가 투자로 질문 주시는 분들 보면 대부분 이 분양상가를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엄청 말렸거든요. 와, 그런데 또 이분이 하는 말이, 아, 곧 프랜차이즈 땡땡치킨이 들어올 거다 라면서 되게 좋은 물건이라며 저한테 굳이 설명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위험한 함정이 바로 이겁니다. 자, 분양상가를 팔고 있는 이 시행사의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이들은 사실 20% 정도만 분양을 내도 어마어마한 차익을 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1, 2층 정도만 분양을 낼 수 있으면 돈을 번다고요. 그래서 간혹 이 중에 악질 분양업자들이 이렇게 세팅을 해요. 1층에 20평짜리가 지금 10억인데 이게 지금 월세 500만원 수익을 보장한다. 왜냐하면 프랜차이즈가 이미 입점 예정이다 라고 말이에요. 그런데 있잖아요. 일단 이 평수는 분양 평수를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20평이라고 말을 하는데 그 중에 복도 빼고 엘리베이터 등 공용공간 빼고 그렇게 남는 건 사실 10평도 안 돼요. 그리고 프랜차이즈 입점한다, 월세 500만원 보장한다 라는 건 이들이 프랜차이즈한테 이렇게 말을 해서 그래요. 야, 1년 렌트 프리 해줄게. 월세 500으로 계약하자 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이 프랜차이즈한테 월세 1년치를 공짜로 해줄 테니까 월세 500으로 계약하자 라고 말한 거예요. 그런데 있죠, 상가는요, 이 월세를 기준으로 상가의 가격이 결정되니까 이게 10억짜리로 보이게 되는 거죠. 그렇게 이 물건을 10억짜리처럼 세팅을 해두고 분양을 해요. 그렇게 누군가가 분양을 받고 나서 어떤 일이 생기냐면, 자, 이 프랜차이즈도 장사하는 사람인데 막상 1년 동안은 월세 안 내니까 맘 편히 장사를 하다가 이제 월세 낼 때쯤 되니까 딱 깨달아요. 아, 이 자리 장사 못하겠다. 월세 500 내면 이거 무조건 망한다. 이걸 깨닫고, 보통 상가 계약이 최소 2년짜리거든요. 그래서 2년이 되자마자 빠르게 도망갑니다. 와, 그럼 이 분양받은 사람 입장에서 보면 월 500 받는 자리고 프랜차이즈가 있다고 소개를 받았으니까 아, 월 500은 받는구나. 그리고 프랜차이즈니까 오래 장사하겠구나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2년째 되는 순간 갑자기 공실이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 알고 보니까 이 위치가 잘 해야 월 200 받는 자리였던 걸 깨닫게 됩니다. 결국 이 물건 월 500에 세팅을 해두니까 10억짜리로 보인 거지 사실은 월 200 받는 자리로 3억짜리 가치의 물건이었던 거죠. 결국 공실이 된 뒤 대출이자 내고 관리비 내고 재산세 내고 심지어 공실이 많으니까 이 공용관리비를 부담할 사람이 적어서 엄청 비싸져요. 그렇게 결국 망하는 거고 이런 물건은 경매나 공매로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분양상가가 위험하다는 겁니다. 그럼 상가 투자로 성공했다는 분들 다 거짓말일까요? 아니요. 똑똑하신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을 겁니다. 방금 마지막에 앞의 내용에서 어떤 일이 발생했죠? 네, 결국 이 물건이 경매나 공매로 나오게 됩니다. 이때부터는 이 거품을 제외하고 정말 그 본연의 가치대로 투자할 수 있게 되죠. 아까 이 물건도 분양가 25억이었지만 경매로 나오는 순간 얼마가 됐죠? 약 4억 정도에 팔리게 됐어요. 그렇다고 이 물건만 보면 조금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 물건도 제가 찾았어요. 이건 공매에서 나온 물건인데 여기도 똑같이 분양상가가 결국 공매로 나오게 된 겁니다. 이 물건 분양가가 약 5억 3천이었는데 공매로 나오면서 낙찰가가 약 3억 1천만 원에 거래가 됐어요. 그리고 여기에 약 1000에 170 정도로 월세 계약이 맞춰졌죠. 여기도 보시면 처음 이 물건이 분양됐을 때 모습이에요. 그리고 다음 사진은 그렇게 약 3년이 지나 이 물건이 공매에 나왔을 때 그때 모습인데요. 이때도 그나마 1층에 핸드폰 매장이랑 이런저런 가게들이 들어왔지만 그 위에 2층부터는 비어있는 거 보이시죠? 그런데 있죠. 약 7년이 지난 지금의 모습은 어떨까요? 와, 1층부터 그 맨 위 5층까지 전부 채워진 거 보이시죠? 진짜 성공하는 이 경공매 투자자들은 이런 식의 돈을 번다고요. 어떤가요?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처럼 분양상가는 99%가 거품 가득 낀 함정이고 이 거품이 다 빠지려면 최소 5년 이상은 기다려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었고, 그리고 이렇게 경매나 공매를 배운 분들만 이 거품이 빠진 본연의 가치대로 물건을 사서 투자를 하니까 정말 돈을 버는 성공한 투자자가 될 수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럼 또 이제 궁금하겠죠. 결국 돈을 버는 이 경매나 공매는 또 어떻게 하는 건지, 뭐부터 공부하면 좋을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래 고정 댓글에 다음 영상도 준비했으니까요. 꼭 보세요. 또는 아직 궁금한 게 많다면 제 채널 구독하시고 다른 영상도 함께 보세요. 제 10년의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나눠드릴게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좋은 정보들 찾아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